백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백한의 원산지는 티베트 남동부에서 하이난섬에서 서식하며 뒷머리에 검정색의 긴 댕기 모양 깃이 있고 등은 순백색이고 가는 V자형 검은 무늬가 있고 꽁지 깃털도 흰색이며 긴 낫 모양을 하고 있으며 얼굴의 피부가 붉게 드러나 있고 다리는 붉은색이고 발톱이 길다. 암컷의 몸집은 작고 전체적으로 갈색을 띠었다. 꿩 종류와 비슷하나 머리에 짙은 갈색의 댕기 모양 깃이 있고 바깥 꽁지 깃털은 흑색의 가로무늬가 있으며 다리가 붉은색이므로 쉽게 구분된다. 체질이 강인하고 번식이 쉬워 오래전부터 애완용 또는 사냥새로 길러왔다. 사육은 꿩 종류와 비슷한 방법으로 사육되나 번식기의 수컷은 성질이 사나워서 다른 새나 암컷에게 피해를 줄 우려가 있기 때문에 발톱을 깎아주는 것이 안전하다. 알은 1년에 약 30개 정도 생산합니다.